예, 여기는 치앙라이 골드 트라이앵글 간대입니다. 요 영상 한번 찍어 볼게요. 어? 그 골드 트라이앵글 여기 있습니다. 요 영어 보이죠? 아이고, 이 멀리까지 왔습니다. 영상 찍으려고. 요거는 우리가 십수년 전에 왔다 갔던 데입니다. 그래도 요 앞면이 좀 있습니다. 아, 좋죠. 요 우리, 아, 여기 메콩강입니다. 메콩하고 저, 요 바다 건너가 요, 저, 조자가 라오스입니다. 라오스. 라오스고. 저 위에 보이는데, 한번 땡겨 볼게요. 저 위에 보인 빨간 집이, 빨간 집이 저가 미얀마입니다. 미얀마. 요 메콩아 요거 Y자로 이렇게 갖고, 요 자는 미얀마 땅, 요거는 라오스 땅, 요 자 빨간물, 요 빨간데 요는 태국 치앙마이입니다. 아, 이건 한번 와보는 게 그래도 우리가 좀 안면이 있습니다. 근데 전에 라오스 절로 집이 없었는데 지금 많이 들었었어요. 아무것도 일 없었는데. 요 하면 강물이 좀 틀리지요. 요 미얀마에서 오는 거하고 라오스에서 하는 거, 라오스에서 오는 거하고. 야, 요 봐라. 요 아니라요. 요 강물이 틀리요, 봐. 요거 미얀마 오는 기고 저거는 라오스에서 오는 기고. 야, 아니라요. 요 그거는 미얀마, 저자 라오스라니까.
이거는
응.
요거는 미얀마고 요건 라오스.
요 한번. 야, 요 그래도 이거 십수년 돼도 완전 기억이 납니다. 아이고, 골드 트라이앵글 치앙마이에서 여기까지 온다고 하루 종일 걸리고 오늘 늦게 돼야 우리 숙소 치앙마이가 싶습니다. 아, 이거 영상, 이거 한번 그때는 영상을 못 찍어갖고 오늘 일부러 너무 좋아서 이렇게 영상 찍으러 왔습니다. 이 뭐 불상은 그대로 있고 우리는 이제 십년 되니까 늙고 그렇습니다. 얘도 놀러가 많이 오네요. 보니까 여기 뭐 상점도 좀 여기 있고, 어. 지금 전부 얘 뭐, 요 태국 얘는 뭐 옷이 알록달록 알록달록 좋습니다. 예. 아, 시끄럽다. 아, 시끄럽습니다. 시끄러워. 이제 난리. 아, 시끄럽습니다. 여기가, 아, 예, 뭐, 배 탄 데가 있네. 배도 탄 데 있습니다, 그죠? 그 완전히 뭐, 배 모양으로 만들어놨네. 아, 메콩강. 여기, 보트 투어가 있는 모양입니다. 야, 요거, 요거. 우리 이전에 라오스 갈 때 요거 탔습니다, 요거. 요거 타고 저 라오스까지 갔다 오고 이랬습니다. 요 있네. 아, 이게 라오스 못 들어간다 하는데, 들어갈 수 있는가? 메콩강. 아이고, 그런데 여기, 이게 이제 절로 내려, 내려가서, 어, 방콕으로 가면서 베트남하고 만납니다, 이게. 강이. 에이, 강가에서 많이, 많이 들어있네. 아, 다 여기도 코끼리 뭐, 육십에 넣고, 요 한번, 불상 여기, 아, 한번 좀 찍어볼게요. 요, 요 불상 보면, 요, 요, 예, 왕 사람들이 생각날 겁니다. 나와서 트라이앵글, 골드 트라이앵글 하면 됩니다. 제가 마스크를 끼고 말하니까 바람이 좀 안 바는 걸 양지해 주기 바랍니다. 아, 얘는, 여하튼 태국에는 코끼리가 어디 가나 안 봐. 저자 뭐고 빠진 데 없습니다. 보면 전신이 코끼리 요래 되어 있습니다. 아, 코끼리가 있으면 요래 싸놨네. 아이, 성도 뭐 이런 말 깊이 수 없어. 안 그러면 용이고 뭐. 예, 불쌍해. 아유, 그죠. 여기 오니까 그것도 옛날 그대로 변한 건 짜들 없습니다. 보니까. 이건 안 변했는데, 저 건너에 라오스가 많이 변했네. 야, 라오스가 요새 발전이 많이 됐는가. 어이, 굉장히.
Ich glaube jetzt
전부 뭐 고전이고 액세서리 집청입니다. 이거 보니까. 그래. 자, 제가 있네. 이것도 막 보니까 그냥 보통 불상이고 이게 금불상이다. 그 묻힌 표가 납니다. 이거는. 하여튼 대부분 금이 많네. 음. 부처님들이 그나마 열했습니다. 이것도 코끼리도 있고. 코끼리 없는데 잘 없어요. 보면. 아이고, 코끼리 납니다. 형님이 뭐 사진 찍다고 난립니다. <laughs> 이거 보이면 배 탄 건네.
그럼 저거는 하자 막.
자, 이거 또 서에 앉아보자. 시끄러.
우리 찍었어. 아,
이야, 불상 대단하지요. <laughs> 와, 불상 대단. 요 보드 탄데 그래.
우리가 이제 걷는 게 이거다. 라오스에서
어, 요 건너가는 바로 요 건너간대. 저가 요 건너갔나 어디 건너갔노? 그거가 이 시장도 있는 것 같은데 얘가 지금 아무것도 없었는데 많이 변했어. 이거 보니까.
여기 공사를 좀 해가지고.
이야, 참 대단합니다.
아유야.
골드 트라이앵글 간답니다. 이거. 저자 저 건너는 미얀마 땅, 여기는 라오스 땅입니다.
아까 술을 못 사이고 또 소매장 가야지 돼요.
얘도 얘도 진짜 너무 좋습니다. 얘도. 아이고, 님들도 안 와보고 산삼 은퇴해서 왜야겠어. 어, 코끼리 요새 흑대기 사진이 또 있네. 아, 에헤, 얘는 완전히 배불떼기 영상이네. 이야, 요 불상 뒷모습입니다. 아, 여기 잘 되어 있죠. 우리 십 년 전 라오스 쪽으로 건너갔습니다. 라오스 건너가고 미얀마는 요 국경으로 지금 이따가 한번 찍어 볼게요. 미얀마 요 일로도 올라갔었는데 우리가 일로 해가고 저 위에가 전시 먹고 이랬는데 미얀마는 국경에 가서 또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. 그거가 시장인데 그것도 한번 찍고. 아이고, 그 멀리서까지 찍어 왔습니다. 영상 찍어 왔습니다. 아이고, 좋긴 좋네. 보니까. 아, 여기 뭐 좋긴 좋다. 일로 여기도. 어, 오색 천원, 오색 천원네. 예. 아유, 뱀이고. 이 뭐 손이 지금 손이 몇 개고?
우리.
화장실. 어, 빨리 갔다 와서 저, 저 위에 있더라. 찬란하면 좋아, 찬래. 여기 뭐 요거는 목이 세 개 있는 용이가 이 무엇이 용이지. 얘도 이 코끼리 뱀, 용 머리에 코끼리 형상이 또 들어가 있네. 아, 요는 요는 인어네, 인어. 어, 요건 고래고. 어, 여자 인어구나. 요 이제 요걸 요거 한번 보이소. 요 보면 이제 라오스 있고 타일랜드 있고 요 미얀마 있죠. 요래 생겼습니다. Y자로. 아, 요, 요, 여기 요걸 요래 만들어놨구나. 요래 돼서 저 앞에 저기 이제 미얀마고 요자 라오스, 요자 때문이었습니다. 에, 잘 해놨네, 이거. 다 그래. 음식을 해갖고. 아이고, 여기. 요, 여기, 여기, 맨 요거 Y자입니다. 예, 그래도 이게 강을 위주로 이제 국경선을 만들었기 때문에, 뭐, 이게 뭐 철저하게 뭐 이런 것도 없어요. 어, 그냥, 그냥 이래가지고. 사람 수 왔다 갔다 해도 됩니다. 아이고, 잘 찍었다. 예, 다시 봐도 좋습니다. 다시 봐도 이게 참말로 멋진 데네. 에이.
예, 요걸 써서 치앙라이 골드 트라이앵글, 예, 요 삼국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예, 영상을 마치려고 했더니만은 요 포토존이 있어갖고 또 다시 한번 찍어, 찍어보겠습니다. 요 확실히 편하죠? 라오스, 타일랜드, 미얀마, 그죠? 요, 요 딱 포토존이네. 아, 딱 포토존을 해놨어. 다시 찍어봅니다. 올라오면 좀 전방이네. <laughs> 요 삼국으로 요래 딱 해놨네. 아이고, 여기서 사진 많이 찍습니다. 포토존입니다. 에이, 웃긴다. 여기가, 어? 포토존. 미얀마, 라오스 삼국 포토존. 요 포토존이라. 예. 요것으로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